안녕하세요. 사전에 없는 진짜 한국어 오쌤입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할 표현은 누구 앞에서와 누구 앞이라고입니다. 이 둘은 같은 뜻을 가진 표현이니까 서로 바꿔 쓸 수 있어요. 여러분, 한국에서는 자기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에게 지켜야 하는 예의가 있어요. 혹시 어떤 것이 있는지 아세요? 네, 제일 중요한 것이 높임말이죠. 나이가 많은 사람에게 반말을 하면 안 되고 높임말을 해야 해요. 또 어른이 말씀하실 때 자기 생각을 바로 말하려고 말대꾸, 말대답을 하는 것도 예의 없는 행동이고요. 특히 잘못한 것이 있어서 어른이 야단을 칠 때 어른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는 것도 하면 안 되는 행동이에요. 여러분 나라에서는 어때요? 자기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을 어른이라고 했는데요. 다른 말로 윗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반대는 아랫사람이겠죠? 진짜 나이가 많은 사람도 윗사람이지만 회사에서 지위가 더 높은 사람도 윗사람이에요. 지위가 더 높은 사람에게 지위가 낮은 사람이 말하거나 행동할 때도 똑같이 예의 있게 행동을 해야겠죠. 자, 그래서 오늘의 표현인 누구 앞에서 누구 앞이라고는 어른이, 윗사람이 나이가 어리거나 지위가 낮은 사람, 아랫사람에게 하는 말인데요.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하면 안 되는 말을 하거나 예의 없는 행동을 했을 때 쓸 수 있는 말이에요. 누구 앞에서 뒤에는 주로 물어보는 말이 와요. 정말 알고 싶어서 묻는 질문이 아니고 그 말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요. 누구 앞에서 반말이야? 누구 앞에서 말대답을 해? 누구 앞이라고 눈을 똑바로 떠? 이렇게요. 이때 누구는 어른, 윗사람을 말해요. 즉, 내 앞에서 그런 행동을 하면 안 된다. 어른 앞에서 반말을 하지 마라. 이런 뜻이겠죠? 이 말을 여러분이 쓸 기회는 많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들을 기회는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이 말은 윗사람에게 예의 없는 행동을 했을 때 들을 수 있는 말이니까 듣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